최근 여드름이 심해졌어.
어? 나도.
역시 기름진 음식을 많이 먹어서 그런가?
그럴지도. 나도 조심해야겠다.
이강준의 씹어먹는일본어 일상회화 오십 일 반말편, 오늘 삼십 일차 여드름이 심해졌어 라는 주제로 함께 공부하겠습니다. 자, 제 옆에는 안 선생님 자리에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또 여드름에 대한 주제입니다. 어, 선생님은 학창시절에 여드름이 많았습니까? 어땠습니까?
어, 저는 여드름이 별로 없었어요.
어, 맞아요.
그리고 오히려 좀 나이가 들고 나서 좀 삼십 대쯤이 되고 나서 좀 뭐 트러블이 좀 있었던 것 같긴 한데 여드름이 그렇게 심하진 않았네요.
네. 네. 아주 좋은 피부를 물려받으셨네요.
아, 네.
제가 기억해보면 이 안 선생님, 어, 유년 시절, 어렸을 때, 이 청소년 시기에 저와 함께 그 청소년 시기를 보내셨잖아요.
네. 네.
그때 보면은 피부가 깨끗했어요.
아, 네.
제 기억이 납니다.
괜찮았어요.
네.
<laughs>
제 피부도 깨끗했거든요.
아, 네.
<laughs>
오타가이 도시ですね.
네. 하지만 저도 이제 방송 활동을 하면서 메이크업을 하다 보니까, 아, 갑자기 피부에 트러블이 생기면서 한 이 년간 고생을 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오.
자, 이처럼 뭐 청소년 시기에 호르몬이 왕성할 때에 또 여드름이 나는 것처럼 성인 여드름도 어, 정말 무시 못할 정도로 문제가 심각했던 그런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마 이 문장들도 좀 공감하실 것 같습니다. 한번 문장을 들어가 보면서 여러분들이 정말 공감할 만한 주제인지 내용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입니다. 최근 여드름이 심해졌어.
最近、ニキビがひどくなっちゃった。
어, 最近ニキビがひどくなっちゃった. 자, 最近이라는 뜻은 이제 최근이라는 뜻인데 여드름이 니키비네요.
네. 네, 니키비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좀 궁금한 게 갑작스럽게 좀 질문이 있습니다.
네.
여드름이라는 개념도 있지만 우리나라에서는 또 뾰루지라는 <laughs> 개념도 있잖아요.
네.
갑작스럽게 나는 거는 뭐라고 표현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니키비를 이제 여드름으로 표현을 했지만 이제 일본에서는 후키데모노라고 해서 이거를 이제 뾰루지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네.
보통 성인이 돼서 나는 것을 후키데모노, 그리고 사춘기에 나오는 것을 니키비 이렇게 표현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네. 아주 좋은 표현 오늘 알고 갑니다. 그 다음에 계속 이어갈게요. 심해졌어. 한번 살펴볼게요.
네, 심해지다 해버리면 ひどくなっちゃった라는 표현에서 ひどくなる에다가 なってしまう에서 しまう를 빼고 ちゃった를 붙였네요.
그러니까 ひどい가 심하다라는 뜻의 なる를 붙였는데 여기에다가 어, ちゃった라는 표현, 뭐뭐 해버렸다라는 표현을 붙이다 보니까 심해졌어 라는 문장이 완성이 됐습니다.
네.
자, 두 번째 문장, 어, 나도,
네, うちも.
어, 나도 라는 표현이었고요. 아주 간단합니다. 자, 근데 여기서는 이제 私も라고 해도 상관없지 않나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 표현도 가능하고 일반적으로 私も라는 표현을 쓰지만 이제 밑에도 설명도 돼 있지만 うちも라는 표현도 가끔 쓰기는 해서 뭐 표현 방식이 여러 가지 알고 있으면 좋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런 표현도 있다는 것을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문장입니다. 역시 기름진 음식을 많이 먹어서 그런가?
やっぱり脂っこい食べ物をたくさん食べたからかな。
음, やっぱり 하면 이제 역시라는 뜻인데, 이제 기름진 음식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네, 기름진 음식 그러면 일단 기름지다부터 봐야 되는데요.
네.
油가 기름이란 뜻이거든요.
네.
그리고 濃い가 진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많이 기름지다, 기름진 정도가 진하다라는 뜻으로 脂っこい라는 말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脂っこい食べ物 그러면 기름진 음식, 좀 많이 상당히 기름진 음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좀 응용해서 담백한 음식을 표현할 수도 있을까요?
담백한 음식은 제가 일본 가게, 일본의 그 라멘 가게에 갔을 때요. 산, 산뜻한 담백한 맛 할 때 아싸리라는 표현이 있었거든요.
어,
그래서 아싸리 타베모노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아싸리, 삿바리도 있지 않나요?
네, 삿바리도 가능하겠네요.
네. 아싸리 하면 뭔가 좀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네.
<laughs>
아싸리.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의미와는 좀 다르네요. 네. 담백하다는 표현까지 한번 익혀봤고, 자, 그 다음에 많이 먹어서 그런가? 요거도 한번 정리해보죠.
네, 많이 하면 이, 이 글자가 이제 닭상이란 한자인데요.
네.
닭, 닭상 다베타까라 먹었기 때문에 까나 인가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먹어서 그런가? 라는 표현인데, 이 닭상은 보통 히라가나로 좀 많이 사용하는데 여기서는 한자로 표현이 됐어요.
네, 그렇습니다. 한자로도 많이 사용하니까요. 눈에 익혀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마지막 문장입니다. 그럴지도, 나도 조심해야겠다.
そうかも。私も気をつけなきゃ。
자, 그럴지도의 そうかも가 이게 약간 축약된 형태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요거는 뭘까요?
원래는 そうかもしれない, 그럴지도 몰라 라는 뜻이지만 이 회화체에서는 そうかも까지만 표현을 했습니다.
뒤쪽에 しれない를 빼서 어, 표현을 해도 다 이해는 한다라는 거고요. 나도 조심해야 되겠다라는 문장도 한번 정리해보죠.
나도 私も気をつける 조심하다인데요. 거기 뒤에 なきゃ気をつけなきゃ 해서 나도 조심해야겠다 라는 표현이 됐습니다.
なきゃ. 아래 이제 저희가 팁 부분에도 설명을 좀 해드렸는데 なければならない의 축약된 형태가 바로 なきゃ입니다. 뭐뭐 하지 않으면 안 된다.
네.
그러니까 이중부정이기 때문에 이거는 해야 한다의 의미를 담고 있는 거죠.
네.
자, 그래서 아래 문장도 한번 짚어주시죠.
네, 그러면 공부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러면 勉強しなきゃ라고 할 수도 있고요. 다이어트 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러면 ダイエットしなきゃ라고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하지 않으면 안 된다. 상당히 좀 복잡하잖아요.
네.
그냥 공부해야 한다라고 어, 의미를 그렇게 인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勉強しなきゃ 공부해야 한다.
네.
그 다음에 다이어트 해야 한다라고 표현을 해야 되니까 ダイエットしなきゃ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뭔가 이중부정이 계속 나오다 보니까 정신이 없습니다.
<laughs>
그리고 자꾸 헷갈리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데 어, 물론 제가 일본어 공부하면서 느낀 부분은 일본인들은 이렇게 좀 완충형으로 돌려서 이야기하는 거, 부정에 부정을 더하는 문장들, 그리고 문형들이 상당히 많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을 빠르게 캐치하는 부분이 어, 초반에 이 기초인 분들, 일본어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좀 어렵고 난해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네.
이 생각의 전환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문장을 연습해 봤으니까 어, 따라해 보면서 이 문장을 머리와 입속으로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출발합니다. 최근 여드름이 심해졌어.
最近ニキビがひどくなっちゃった。
어? 나도.
え、うちも。
역시 기름진 음식을 많이 먹어서 그런가?
やっぱり脂っこい食べ物をたくさん食べたからかな。
그럴지도. 나도 조심해야겠다.
そうかも。私も気をつけなきゃ。
최근 여드름이 심해졌어.
最近ニキビがひどくなっちゃった。
어? 나도.
え、うちも。
역시 기름진 음식을 많이 먹어서 그런가?
やっぱり脂っこい食べ物をたくさん食べたからかな。
그럴지도. 나도 조심해야겠다.
そうかも。私も気をつけなきゃ。
최근 여드름이 심해졌어.
最近ニキビがひどくなっちゃった。
어? 나도.
え、うちも。
역시 기름진 음식을 많이 먹어서 그런가?
やっぱり脂っこい食べ物をたくさん食べたからかな。
그럴지도. 나도 조심해야겠다.
そうかも。私も気をつけなきゃ。
자, 테스트 해봐야 되겠죠? 한국어 문장 들려드리면 일본어로 답해 보십시오. 조금 빠르게 느껴지신다면 잠깐 일시정지 눌러주신 다음에 여러분 테스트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출발합니다. 최근 여드름이 심해졌어.
어? 나도.
역시 기름진 음식을 많이 먹어서 그런가?
그럴지도. 나도 조심해야겠다.
자, 오늘 삼십 일차 여드름이 심해졌어 라는 주제로 함께 공부를 해봤습니다. 오늘의 중요 표현 있다면요, 선생님?
네, 오늘 추천드리고 싶은 표현은요. 아브라코이 타베모노라는 표현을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네.
네, 기름진 음식을 뭐 많이 먹었다라든지 뭐 이렇게 생활에서 많이 먹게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이 표현을 한번 익혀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배웠던 문장들 계속 반복해서 따라해 보시면서, 어, 주변에 다양한 상황들을 만들어서 한번 연습해 보는 훈련 오늘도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끝까지 들어주셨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또 어떤 분들이 끝까지 함께 하는지 저희도 살펴볼 수가 있으니까요. 꼭 한번 댓글 남겨주시면서 응원을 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 삼십일 일차에서 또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일본어를 자유롭게 씹어먹는 그날까지 씹어먹는 일본어는 여러분과 계속됩니다. 쭉!